안녕하세요. 말 많은 쌤 종명쌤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보이시는 맥주병 레슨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제 보이는 것보다 더 주목도를 높일 수 있는 색감을 사용하여 진행할 텐데요. 어, 포인트 레슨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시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벌입니다. 어, 스케치하듯이 약간의 강약을 주면서 차분히 그림을 설계해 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반 과정에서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짝씩 체크해 주셨다면 이제 넓고 엷은 색감으로 톤을 깔아주는 단계입니다. 크게 크게 화면을 묶어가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밑톤을 다 깔고 그 다음에 기본 베이스 색감을 깔아주는 단계인데요. 그 전에 맥주병 브라운 계열 사용 요령을 정리해 놓은 포인트 레슨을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갈색 사용하는 요령에 대해서 좀 오늘은 레슨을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갈색은 기본적으로 중후한 느낌을 주는 색깔들이 있어요. 요거는 뭐 yellow ochre 같은 경우는 요, 요런 느낌이고요. 중후한 느낌을 주는 색깔들은 어, 일단 여기 raw umber, 아이고, 그 다음에 burnt umber, 그 다음에 Van Dyke Brown, Van Dyke Brown, 그 다음에 가장 진한 세피아, 예, 가장 진한 세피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갈색인데도 불구하고 좀 붉은 갈색을 띠는 갈색이 있어요. Burnt sienna, 그 다음에 light red, red brown입니다. 어, 두 개 다 위에 줄에 있는 색감들과 아랫줄에 있는 색깔들 모두 브라운 톤에 있는 색감들임에도 불구하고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 요로 뒤에 갈수록 느낌이 강-, 확실해지는데 burnt umber, Van Dyke Brown, 세피아 같은 색깔들을 보시면 음, 느낌이 약간 중후하고 약간 차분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거고요. 여기, 어, burnt sienna, light red, red brown 같은 색감들을 보시면 발색이 강해가지고 좀 강렬하게 채도가 확 살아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리감 차이를 내기 위해서 어, 뒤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맥주병이라든지 갈색 물체가 뒤에 있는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뽑는 거를 좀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앞에 있을 때 가-, 어, 맥주병이 주제군에 강렬하게 존재했으면 좋겠다 할 때에는 요 레드기가 강한 갈색들을 추천을 해주는 편입니다. 음, 자, 그러면 갈색 색감 자체도 어, 색을 어떤 색과 혼색을 하느냐에 따라서 색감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세피아나 반다이크 브라운을 사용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그라데이션 주면서 색깔을 사용해 주다가 약간 붉은기가 도는 느낌으로 빠지고 싶다 했었을 때에는 어, light red나 brown red 같은 색을 써주는 것보다 반다이크 브라운이나 세피아에 red를 직접적으로 아예 섞어주면 색깔이 brown red 같은 색깔을 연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색을 섞어준 후에 연결이 자유롭게 될 거예요. 반다이크 브라운과 permanent red를 섞어주면 음, brown red와 거의 색깔이 비슷한 거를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간색을 더 많이 섞어주면 더 되기, 더 되기, 어, 더 강렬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붉은 갈색 계열을 색 단계를 더 많이 내고 싶다 했었을 때는 오히려 라이, 이 계열 세 가지 색밖에 없는 이 계열을 사용하는 것보다 반다이크 브라운에다가 오히려 red를 섞어가면서 만들어주는 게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그러면 반대로 어, light red를 사용을 하다가 색 단계를 내오다가 brown red의 색깔이 나오다가 나는 여기에서 톤을 좀 다운시켜서 좀 중후하게 빼주고 싶다 할 때에는 어떤 색을 섞어주는 게 좋느냐? brown red에는 오히려 어, 인디고라든지 울트라마린 색깔들을 섞어주면 오히려 반다이크 브라운이나 세피아 색에 가까운 색깔들이 나올 거예요. 울트라마린보다 더 강한 이제 색깔 인디고를 섞어주면 오히려 세피아 색보다 더 어둡고 이렇게, 음, 중후한 갈색의 느낌, 거의, 거의 블랙에 가까운 색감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레슨에 사용된 맥주병을 그리는 레슨에 사용된 색감의 패턴을 좀 알려드리면 어, light red와 그 다음에 brown red의 색이 합쳐진 색깔들을 이용을 했습니다. 네, 이 색깔을 베이스로 해서 그보다 약간 밝게 말, 빛을 좀 발, 받아서 좀 더 밝아지는 부분은 이 색깔에다가 greenish yellow가 살짝 섞어진 색을 써서 사용을 해줬고요. 좀 더 이제 어두워지는 부분은 brown red에, brown red에 인디고를 섞어가면서 조절을 해줬어요. 인디고를 섞으면 진한 반다이크 브라운 느낌도 좀 나면서 와인색이 좀 더 강한 와인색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그 안에서도 가장 진한 부분은 이 색에다가 neutral tint를 콕 섞어준 색으로 포인트, 가장 세밀하고 진하게 찝어준 색은 neutral tint를 섞어준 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레드기가 강한 맥주병, 맥주병에 어떠한 반사광 색감을 넣어줬었을 때 좀, 어, 잘 어울리나요? 하는 색감들은 뭐 간단해요. 갈색에다가 무슨 색을 섞어주면 무채색이 되냐면 파란색 계열이죠. 거기에다 가장 어울리는 조합을 그냥 실험해보, 실험해보시고, 아, 나한테는 이 색감이 맞구나 하시는 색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brown red를 많이 사용했으니까 브라운 레어, brown red에다가 요거 cerulean blue 색깔 정도 살짝 해서 요 색깔을 사용했습니다. 어, 그 상태에서 좀 더 음, 질감을 강조해주고 싶다 했을 때는 cerulean blue 내용을, 양을 좀 더 늘려서 요 색깔, 더 늘린 색까지도 사용을 했을 거예요. 요 색깔들을 사용해서 그 위에 브라운 강한 톤이 올라왔었을 때 어울릴 수 있게끔 사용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맥주병, 시선에서 가장 멀어져 있는 맥주병 밑둥은 어떤 계열의 색깔을 사용했느냐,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 요 계열들이 물이 많이 섞여진대. 그러니까 레드빛이 강한 갈색을 쓰다가 아래로 내려왔었을 때 울트라마린이라든지 음, 이렇게 인디고 색깔들이 섞여져서 약간 튀지는 않지만 음, 시선에서 멀, 멀어져 있기 때문에 튀면 안 되겠죠. 튀지 않으면서도 중후한 색감이 드는데, 그러면서도 진하기도 약간 약해져야겠죠. 멀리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디고가 섞여져 있는, 그러니까 레드기가 있는 갈색에 인디고를 섞어준 후, 인디고라든지 울트라마린 등을 섞어준 후에 이렇게 비벼주다 보면 연해질 거예요. 이 색감 계열로 축 사용해줘서 여러 번 겹쳐져 가지고 탄탄하게 만들어져서 끝을 냈다.
이제 맥주병의 기본 베이스 색감을 깔아주는 단계입니다. 전체를 중간 톤 영역으로 넓게 보시면서 시원한 시원한 터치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묘사 단계입니다. 밝음, 중간, 어둠의 강약 단계를 바로바로 내주면서 차분하고 세밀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ear stopped by the clock. The clock struck four, he ran out the door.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The clock struck five, she went to her hive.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hen pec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six, oh fiddle six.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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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ckory dickory dock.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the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어, 과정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을 잘 메워주면서 구석구석 꼼꼼하게 다듬어가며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범이 끝나갑니다. 이번 레슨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